이십일 유튜브 채널 청정구역에는 장민호 정동원에게 아픈 몸을 이끌고 갑자기 찾아간 진짜 이유라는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청정구역은 최근 장민호가 무슨 일 때문인지 몸이 아픈 상태로 정동원에게 달려갔다는 소식이 전해졌다고 밝혔다. 최근 노래강사 임성환은 장민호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다. 그는 장민호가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느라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런 상황 속에도 장민호는 스케줄을 끝내고 정동원의 집에 들렀다고. 이에 청정구역은 현재 정동원은 여러 스케줄 문제로 서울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 객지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라며 장민호는 정동원이 최근 루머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다고 한다. 그래서 정동원을 심적으로 위로하기 위해서 스케줄이 끝내고 그에게 간 것이라고 한다고 설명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찐우정 영원히 변치마길, 인생에서 그런 우정을 만난다는 건 행운이고 축복, 트롯맨들은 아프면 안 돼요. 민호 삼촌 따뜻한 인성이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네요. 두 분의 나이 차이 나는 우정 변치 않았으면 좋겠어요. 장민호님 인성은 참 좋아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트롯 정동원, 하동에 있는 할아버지 산소 찾아. 가수 정동원이 고향 하동을 찾아 할아버지 산소를 방문했다. 지난 이십일 방송된 티비조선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에서는 정동원이 하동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정동원은 하동집에 도착한 후 아버지, 동생과 함께 할아버지 산소를 찾았다. 앞서 정동원의 할아버지는 정동원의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의 경연 도중 세상을 떠났다. 산소로 향하는 길에 정동원의 아버지는 아빠랑 같이 산소 갔다 와서 새벽에 삼촌이랑 다시 갔다라며 정동원이 이틀 연속 산소를 찾았던 이야기를 꺼냈다. 이에 정동원은 그냥 가고 싶어서 그랬다고 말했다. 아버지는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말하라면서 정동원을 달래기도 했다. 산소에 도착한 정동원은 평소 할아버지가 좋아하던 커피를 직접 타 올렸다. 이어 자신의 노래를 들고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특히 정동원은 할아버지 생각에 잘 부르지 않았던 노래 눈물비를 들려드리며 할아버지를 추억했다. 스튜디오에서 지켜보던 이하정, 홍현희는 정동원의 모습에 함께 눈시울을 붉혔다. 집으로 돌아온 정동원은 학교 음악회 준비를 위해 색소폰과 피아노 연습에 나섰다. 이어 트로트 대신 가요 부르는 모습을 선보이기도 했다. 정동원은 태양의 눈, 코입, 에스지워너비의 라라라, 윤종신의 좋니 등을 선곡해서 부르기도 했다. 정동원은 이십이일 롯데시네마에서 단독 개봉하는 다큐멘터리 영화인 미스터 트롯 더무비에 출연했다.